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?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. 오 위입니다. 국내산 서리태 이 킬로그램는 건강한 식단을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. 고소한 맛과 풍부한 영양 덕분에 가족 모두가 만족하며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. 가격 대비 품질도 우수해 꾸준한 재구매 의사가 생깁니다. 사 위입니다. 현대농산 국산 서리태는 영양가 높은 블랙콩으로 다양한 요리에 활용 가능해요. 맛과 식감이 뛰어나 가족 모두가 좋아하며 경제적인 대용량 구매로 건강한 식생활을 지원합니다. 신선한 제품을 빠른 배송으로 받을 수 있어 만족스럽습니다. 삼 위입니다. 대구농산 국산 서리태는 신선하고 고소한 맛이 일품으로 건강한 밥상의 제격입니다. 다양한 요리에 활용 가능하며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품질입니다. 이 위입니다. 현대농산 국산 서리태는 영양가가 풍부하고 신선한 품질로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. 다양한 요리에 활용 가능하고 가족 모두가 좋아해 재구매 의사가 확실합니다. 가격도 합리적이어서 더욱 만족스러워요. 일 위입니다. 국산 서리태 이 킬로그램는 품질이 뛰어나고 고소한 맛이 일품입니다. 다양한 요리에 활용 가능하며 건강에도 좋습니다. 오랜 시간 꾸준히 먹으면서 효과를 체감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.